유.
오늘은 울란바토르 갑니다.
난 편집할 거야. 비행기 지연 이슈. 이쁘다. 이 티가 너무 웃기네. 카메라맨.
교수님이 그 과잉 뭐 이렇게 둘이서 가면
윤주민! 나갑시다.
그룹들에 대해 그룹들에 대해
완전 자연 그 잡채.
스피커 스피커.
좀 이따 밥 먹고 가자. 십 분이면 돼.
그래. 밥 먹고 딱 재정비하고 가면 되겠다.
응.
첫 푸르공 소감이 어떠세요? 음, 좋아요. 아늑하고 좋습니다. 오 박 육 일에 총무를 정하는 거예요.
진 사람이 해? 이긴 사람이 해?
진 사람이 하자.
어, 진 사람?
안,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어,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윤재민!
총무! 윤총무!
어차피 윤, 윤재민이었는데 그럼.
돈 들고 튀지 말기.
그러니까.
슈퍼 가기.
피자는
야, 개잘 나와.
하와이안, 하와이안 피자는 캐나다에서 만든 거 알고 계시나요?
일본과는 짜증나. 니가 먹기 싫어.
아,
잘라드릴게. 먹기 싫어. 자, 한 근에 백 원.
한 번 더 쳐주세요.
<laughs> 얘만 잘리네.
손질 잘한다.
아, 센스 이거 어떡해요? 내가 열심히 잘라줄게.
아, 먹기 싫어 진짜. 저 먹기 싫어요.
아, 어, 나 열심히 잘랐는데.
김가영. 맞네.
과자, 과자, 까서
진라면.
과자 안 먹어?
난 좋아해.
과자 먹자.
난 좋아해.
과자 먹자, 우리. 원래 차에서 하나씩 먹어야 돼. 이거 몰라가지고. 어, 이거 맛있다 했어. 이거 선물로 사가겠다, 이따가. 나중에. 이거 뭐 맛있다 했는데, 초코송이? 선물로 사가겠다. 이거 먹어볼래, 수연 언니?
난 선물 아무도 안 사줘. 그게 뭔데?
초코송이.
무슨 맛이야?
몰라. 망고 맛이다. 망고 맛 별로.
망고랑 포도다.
별로일 것 같은데?
응, 맛 별로일 것 같아.
그냥 이거 살래?
어, 그냥 그거 <laughs> 차라리.
하나 어때?
젤리?
젤리 좋다. 젤리가 진짜 원래. 어, 근데 여기는 언니 하리보 젤리가 없어.
여기 하리보 뒤에 자몽 저거 저거 맛있어.
아, 여기 있네.
이것도 맛있고 복숭아 맛있어.
이거? 이거 맛있어.
어.
물은
과일 미쳤다. 왜 이렇게 이뻐? 우와, 과일 왜 이렇게 이뻐?
과일이 예뻐? 어, 너무 예쁘다. 디피, 디피 그거 같아.
응.
장식.
색깔이 대박이야.
언니도 비디오 찍는 거야?
응.
나중에 편집할 거야?
어, 난 편집해.
아, 그럼 저도 넣어주세요. 여기는 몽골의 과일인데요. 진짜 예쁘게 생겼죠. 근데 이게 모형이 아니고 진짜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 아니면 이 칭기스.
맞아.
야, 사줘, 사줘, 사줘. 근데 타, 타 먹을 거 사야 돼? 아니면 얘만 먹어?
다 먹을 그냥
타 먹을 거 사야 돼. 토닉워터.
오늘은 뭐부터 시작할래? 기분이 뭔가 얘인가?
야, 얘, 얘, 얘 어때? 이거 하나. 마트는 매일 가는 거예요?
네, 내일 또 마트 있어요.
또 가요? 이거 하나만 사자.
어, 걔로 가보자.
토닉워터.
앞으로 갈.
또 먹고.
뭘 봐?
가운데다 집 놓고
응.
아, 근데 뭐 수영하고 싶으면 저 밖에 사도 되고.
무비야?
아, 선글라스 껴야 되는데. 기다려. 아줌마 선글라스 해야 돼.
자, 이제 곧 나온다.
아, 진짜. 잘.
거의 일정이 어떻게 되죠?
오늘은 저희 삼백육십 킬로미터 간 다음에 숙소로 바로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엉덩이가 조금 아플 예정이에요. 다들 팬티 잘 입고 오셨나요?
네, 그럼 세 장 입었습니다.
잘했어.
이적이었습니다.
잘했어. 플러스 이 점. 어떻게 수현 씨는 몇 점?
아, 저는 아쉽게 한 장?
아,
아, 그래, 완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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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에 가려졌는데 진짜 대박. 오, 우와, 우와, 우와. 와, 완전 많아. 왜 유럽이
이거 우리가 먹는 거잖아.
이것도 윤지민 거야?
어.
어, 공용인가?
어, 테라스다, 테라스.
арван цаг хүртэл ажиллаж байгаа.
열 시야?
네,
몸만 딱
빨리 먹어야겠다.
노인이 거기까지 가는 거야?
근데 술안주로 하려는 게 아니고.
편의점에서 맞아. 차에서 먹으려고 샀던 거잖아.
그냥 뭐 하는 거야?
와,
약간 녹지 생긴
음.
라면이나 먹으면 잠깐만.
약간 생김새야.
<coughs> 마방 파티.
이거 너무 쬐깐해서. 언니 안 먹어?
아, 먹어, 먹어, 먹어.
어, 종류 엄청 많네.
응.
어?
아, 여기도 끄나 봐.
오바야?
열한 시 돼서.
아, 약간 이렇게 해주는 거.
개맛있다, 라면.
응.
저 진짜 내일 마트 갔을 때 싹 털자.
진짜 많이 사야겠다.
어.
어차피 다음 날도 먹을 거니까 진짜 그냥 많이 사도 될 듯.
응.
과자랑 이런 안주들도 많이 사야 돼.
하나, 둘, 셋. 짠.
짠! 첫 고기 맥주입니다. 난 콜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저 판타 먹어? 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언니 나눠 먹자, 콜라.